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행정학 강의하고 있는 김재준 강사입니다. 자, 오늘 문각이가 알려주마 첫 번째 주제는 정책 집행이에요. 자, 제가 노란색으로 따로 표시를 해뒀죠. 고, 지, 협, 재, 관. 아마 공부하신 분들 다 키워드로 다 기억을 하고 계실 거예요. 정책 결정자와 정책 집행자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정책 집행자와 정책 결정자의 관계에서 여러분 다섯 가지를 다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형태가 고전적 기술자형이에요. 고전적 기술자형은 정책 결정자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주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수단까지 다 정해주는 형태예요. 제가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정책이라 했을 때 정책 목표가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정책 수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가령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정책 목표로서 공무원 시험 합격, 그런데 그 합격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내년에 국가직 구급시험 수석 합격, 이렇게 목표를 정해주고요. 그 수단으로서 공부하는 방법을 노량진 박문각에 가서 공부해라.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구체적인 목표랑 구체적인 수단이 결정이 되는 형태죠. 자, 그러면은 정책 집행자는 그대로 정책 결정자가 해준 대로 그대로 집행만 하면 되는 형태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지시적 위임형이에요. 지시적 위임형은 정책 결정자가 목표는 구체적으로 정해주는데 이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은 대체적인 방침만 정해주는 거예요. 제가 비유든 것처럼 목표는 내년에 국가직 구급 수석 합격, 그런데 수단은 너가 알아서 해라. 대신에 노량진에 가서만 공부해라. 그렇게 되면 대체적인 방침이 되겠죠. 자, 세 번째는 협상형이에요. 협상형은 정책 결정자랑 집행자가 이 정책 목표랑 수단에 대해서 협상을 하는 형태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재량적 실현가형 같은 경우에는 정책 결정자가 추상적인 목표는 정해주는 거예요. 구체적인 목표가 아니라, 예를 들면 내년에 공무원 시험 합격만 해라. 그 수단은 너가 알아서 결정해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료적 기업가형이에요. 관료적 기업가형은 정책 결정자가 특별한 역할이 있는 게 아니라 정책 집행자가 목표랑 수단을 정하면 정책 결정자는 형식적으로 결정권만 보유하는 형태예요. 자, 그러면 제가 기출문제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문제 좀 길죠? 문제 볼게요. 나카무라 스모르도의 정책 결정자와 정책 집행자의 관계에 따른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사 번이 정답인데 사 번 정답 선지를 보시면은 지시적 위임형은 정책 결정자가 구체적인 목표와 수단을 설정한다고 했죠. 하지만 지시적 위임형에서는 정책 결정자의 역할은 구체적인 목표는 정해주지만 이런 수단 역할에 있어서 대체적인 방침만 정해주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으로 쉽게 나오죠. 자, 문장이 굉장히 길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특징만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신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지협재가 그에 따라서 정책 결정자의 역할을 다시 한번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행정학 강의하고 있는 김재준 강사입니다. 자, 오늘의 문각이가 알려주마 키워드는 어, 동기부여예요. 동기부여 이론에는 크게 내용이론과 과정이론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과정이론 안에서는 기대이론부터 해서 통로 목표이론까지 정해져 있어요. 그 중에서 공정성 이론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공정성 이론은 애덤스라는 학자가 이야기했고요. 나와 그리고 준거인물의 비교에 따라서 동기가 부여된다는 것을 내용을 하고 있어요. 자, 내용 세부적으로 보시면 개인이 자신의 직무에 대한 투입과 그리고 산출을 준거인물과 비교해서 불공정을 느낄 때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과대 또는 과소 보상받는 경우 둘 다를 의미해요. 그래서 내가 보상을 좀 더 많이 받는다 하더라도 동기부여가 이루어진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내가 공헌도 대비 보상이 준거인물에 대해서 공헌도 대비 보상이랑 비교했을 때 같을 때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고요. 준거인물이 더 많이 받거나 아니면은 내가 더 많이 받거나, 자, 이런 상황에서 같아지는 방향으로 동기가 유발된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이러한 공헌도 대 보상의 비율은 객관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요. 내가 느끼는 거, 굉장히 주관적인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렇게 불공정하다고 느낄 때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일에 대한 투입을 변동시키는 거예요. 공헌도겠죠. 그래서 만약에 준거인물이 나보다 뭔가 보상을 좀 상대적으로 많이 받는 것 같다. 그러면 내가 열심히 일을 안 하면 되겠죠. 자, 반대로 준거인물이 나보다 더 일을 열심히 하는 것 같다. 그러면 내가 일을 더 열심히 하는 방향으로 동기유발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요, 두 번째 방법 이런 것도 있어요. 보상의 변동을 요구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때는 분자가 바뀌겠죠. 그래서 만약에 준거인물이 내, 나에 비해서 비율적으로 보상을 더 많이 받는다. 그러면 나의 보상을 늘려달라고 요구할 수 있고요. 자, 반대로 내가 준거인물에 비해서 보상을 좀 많이 받는 것 같다. 그러면 나의 보상을 줄여준다라고 요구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현장 이탈이죠. 그만두는 거죠. 내 준거인물 비교해보니까 마음에 안 들어. 회사 그만둘래. 자, 사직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준거 인물을 다른 인물로 바꾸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요, 다섯 번째는 심리적 왜곡이죠. 심리적 왜곡. 자, 제가 이 강의할 때마다 이 비유를 드는 게 정신승리라고 하죠. 정신승리. 그냥 아, 준거인물이 나보다 더 열심히 일했을 거라고 생각을 바꾼다. 자, 마지막 방법은 준거인물의 투입 또는 산출에 대한 요구의 변동 요구인데, 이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보상을 너보다 적게 받고 있는 것 같으니까 너 일 열심히 더 해야지 라고 상대방한테 요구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로 전략적 대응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기출문제 보면서 좀 확인해 볼게요. 자, 문제 볼게요. 조직 내에서 구성원 A는 구성원 B와 동일한 정도의 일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보상을 적게 받다고 느끼고 있어요. 자, 이 애덤스의 공정성 이론에 의거할 때 취할 수 있는 A의 행동 전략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런 문제였거든요. 자, 정답은 사 번인데 왜 사 번이 틀리냐면 구성원 B의 투입과 산출의 실제량을 자신의 것과 객관적으로 비교한다 했죠. 자, 이 비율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관적인 인식이에요. 내가 느끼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요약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동기유발되는 것은 나의 공헌도 대 보상과 준거인물의 공헌도 대 보상의 비율이 같을 때는 동기부여가 안 되고요. 다를 때 같아지는 방향으로 동기유발이 된다는 이론이에요. 자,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거 잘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행정학 강의하고 있는 김재준 강사입니다. 자, 이번 세 번째 이야기는 공무원의 단체활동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여러분도 아마 입직하시게 되면 단체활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공무원의 단체활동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공무원의 노동조합이 있고요. 그리고 공무원의 직장협의회라는 게 있어요. 자, 제가 노란색을 뭐라 적어놨죠? 육 급 이하 삭제라고 적어놨어요. 자, 왜 이가 제가 주요 키워드를 잡았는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공무원의 노동조합 가입 범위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부터 개정이 됐어요. 제가 이렇게 줄을 쳐놨죠, 그죠? 기존 법률에 육 급 이하만 가입되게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육 급 이하라는 조항들이 다 삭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육 급 이상이라도 반대로 얘기하면 가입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들어온 게 있어요. 추가적으로 개정법률 이 번 두 번째 밑에 보시면 소방공무원하고 교육공무원, 다만 교원은 제한도 돼 있죠. 이분들까지 다 가입 대상으로 범위가 훨씬 넓어졌고요. 자, 그리고요, 두 번째는 공무원의 직장협의회 가입 범위도 달라질 거예요. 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부터 시행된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기본적으로 육 급 이하 있던 단서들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재직 경력 십 년 미만이란 단서 사라졌고요. 경감 이하의 경찰 중에서도 경감 이하의 표현이 사라지고 소방경 이하도 사라졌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호에 일반직 공무원에 상당하는 해놓고 가입할 수 없는 공무원이 또 있어요. 가입할 수 없는 공무원에서 노동운동이 허용되는 공무원은 원래 가입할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럼 어떻게 개정됐냐? 이러한 단서들이 다 사라지고요. 이러한 노동운동이 허용되는 공무원이 가입할 수 없다는 부분도 다 삭제가 돼버렸어요. 역시나 가입 범위가 많이 넓어진 거죠. 기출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 볼게요. 공무원 직장협의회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상 공무원의 직장협의회에 가입할 수 있는 공무원이 있거든요. 제가 노란색 다 표시해놨죠. 왜냐하면 시월 이십칠일 이후에는 일, 이, 삼, 사가 전부 다 가입이 가능해졌어요. 기존에는 이 번처럼 특정직 공무원 중에 재직 경력 십 년 미만의 외무 영사 직렬 공무원만 이 중에 가입 가능했죠. 근데 육 급 이하라는 단서가 다 사라지면서 오 급 일반직 공무원 가능하고요. 오 급에 상당한 별정직 공무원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노동운동이 허용되는 공무원까지도 전부 다 가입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법률이 개정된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 기출문제 정답이 다 달라지겠죠. 그래서 혹시 기출문제 푸시다가 정답이 달라진 거 잘 확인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행정학 강의하고 있는 김재준 강사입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네 번째 이야기죠. 주요 키워드는 예산의 주기예요. 자, 예산의 주기가 여러분 출제가 많이 됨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스토리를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반적인 예산의 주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산의 주기는 삼 년으로 이어져 있어요. 삼 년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천이십이 년에 예산을 편성하는 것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전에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 예산이 집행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 예산의 결산으로 이어져요. 즉 일, 이, 삼, 삼 년 주기로 이제 예산의 주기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예산을 편성한 단계, 즉 다음 연도 예산에 대해서 어떻게 벌어서 어떻게 쓸지 이 편성한 단계에서는 예산안 편성 지침과 예산 요구서, 그리고 시정연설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집행을 할 때는 예산의 배정이 이루어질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예산의 결산 단계에서는 결산 검사가 이루어지는 이런 과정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산의 주기를 삼 년이라고 하죠. 자, 조금 더 어렵게 해볼게요. 만약에 한 해를 기준으로 본다면 동시에 세 가지 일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예요. 이 논리를 따진다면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내년도 예산을 편성할 거예요. 즉 이천이십이 년 예산의 편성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대해서는 집행을 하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결산이 이루어지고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한 해 동시에 이렇게 세 가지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완벽하게 이해하셨다면 사실 기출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최근에 출제된 문제 보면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문제 보니까 예산 주기에 비춰볼 때 이천이십일 년도에 볼 수 없는 예산 과정이랬죠. 자, 하나하나 볼게요. 첫 번째, 국방부의 이천이십이 년 예산에 대한 예산 요구서. 예산 요구서는 예산 편성에 대한 이야기죠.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내년도 예산에 대해서 편성 단계를 하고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내용 맞고요. 자, 두 번째예요. 기획재정부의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에 대한 배정이랬죠. 배정은 집행 단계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의 집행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고 있는 게 맞는 내용이고요. 자, 세 번째예요. 대통령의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에 대한 국회 시정연설. 시정연설은 예산 편성 단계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도 예산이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 편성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루어지고 있겠죠. 자, 마지막 사 번이 틀렸는데 감사원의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에 대한 결산 검사를 했죠. 결산은 작년에 한 거예요. 작년에 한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결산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사 번이 되겠죠. 자, 예산의 주기가 처음에 보시면 좀 복잡하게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완벽하게 논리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계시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죠. 자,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 잘 숙지를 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문각에서 행정학 강의하고 있는 김재준 강사입니다. 자, 이제 제 마지막 시간이죠. 자, 이번 주제는 주민투표예요. 자, 주민투표는 지방자치 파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 하나예요. 그래서 주민참여 제도 중에서 주민조례 발안, 주민감사 청구, 주민투표, 그리고 주민소송, 그리고 소환, 그리고 주민참여예산제도까지 여러분들 이 모든 내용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 중에서 제가 주민투표를 고른 이유는 최근에 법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자, 주민투표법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날 새롭게 시행되고 있어요. 바뀐 부분만 보시면 기존 법률에서는 주민투표권 관련해서 십구 세 이상의 주민이었어요. 자, 그런데 십팔 세 이상의 주민이라 바뀌었죠. 즉 주민투표권을 가진 연령이 내려갔죠. 사실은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선거 연령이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같이 내려간 거고요. 자, 두 번째요. 주민투표 확정 부분인데 기존 법에는 보면 주민투표권자 총수의 삼분의 일 이상이랬죠. 자, 그런데 사분의 일 이상으로 바뀌게 됐어요. 훨씬 총수가 좀 내려갔기 때문에 주민투표의 어떤 실현 가능성, 실행성이 훨씬 올라갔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거는 삭제가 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전체 투표수가 주민투표권자 총수의 삼분의 일에 미달할 때는 개표를 하지 아니한다. 이 부분이 삭제됐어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 사분의 일에 미달되더라도 개표는 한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기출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나라 주민투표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이에요. 자, 선 첫 번째 보시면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주민 또는 지방의회 청구했을 때만 주민투표를 실시하고 있다. 이게 기존 정답이었어요. 물론 이제 지방자치단체 장이 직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었지만 사 번이 복수 정답이 이제 될 거예요. 과거 기출문제는 사 번 원래 정답이 아니었고 옳은 내용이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내용 보시면 주민투표에 붙여진 사항은 주민투표권자 총수의 삼분의 일 이상의 투표와 유효투표수 과반수의 득표로 확정된다. 이게 이제 옳은 선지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사분의 일로 바뀌었겠죠. 그래서 일 번도 틀린 내용이 되지만 사 번도 틀린 내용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지방자치 파트는 최근에 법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기출문제들이 정답이나 해설들이 많이 달라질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 말고도 다른 제도들에 대해서도 잘 공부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